커튼 번드르르.
<gasps> Guys, that looks so good. Can you
간장 대신 뭘 넣은
hear? Ah.
Oh my gosh. Oh my god, that looks so yummy.
또 하나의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 드라마 폭군의 셰프입니다. 이 작품 단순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역사극 같으면서도 로맨틱 코미디 같으면서도 그 모든 중심에는 음식이 있습니다. 음식이 사랑의 언어로 쓰이고 인간의 변화를 이끌어내며 결국 이야기를 완성하는 핵심이 된 것이죠. 놀라운 건 이 드라마가 지금 전 세계 73개국에서 넷플릭스 톱10에 진입했다는 사실입니다. 무려 비영어권 콘텐츠 전체 순위에서 2위까지 올랐습니다. 스페인의 초대형 스릴러 작품 바로 다음이라는 건데 이 정도면 이제 한국 드라마는 더 이상 아시아 콘텐츠가 아니라 전 세계 드라마 판도를 흔드는 글로벌 메인스트림이라고 불러야 할 겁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뉴욕타임스가 직접 이 작품을 다뤘다는 사실입니다. 뉴욕타임스의 푸드 칼럼니스트 에릭 김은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단순히 장르를 섞은 드라마가 아니라 요리를 사랑의 언어로 사용한 로맨틱 코미디다. 그는 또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음식 장면 하나하나에는 셰프, 푸드 스타일리스트, 교수진, 궁중요리 전문가까지 총출동했다. 이건 치밀한 연구와 노력의 결과다. 한국 드라마가 이제 단순히 재밌다 수준이 아니라 문화와 학문, 그리고 예술의 깊이를 담은 작품으로 세계적 언론의 주목을 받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 콘텐츠는 이제 스토리텔링과 음식, 사랑까지 아우르는 완성형 문화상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폭군의 셰프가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 뉴욕타임스 기사에 달린 댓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뉴저지에 사는 한 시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넷플릭스가 방영한 K 드라마 중 최고 중 하나다. 촬영은 아름답고 음식은 눈과 입을 사로잡으며 여주인공이 500년 전 상황에서 현대의 요리 기법을 재현하려는 시도는 모든 걸 특별하게 만든다. 이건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한국 드라마가 가진 혁신과 깊이를 미국 시청자들이 직접 인정한 겁니다. 워싱턴의 한 시청자는 더 흥미로운 뒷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왕 역할을 맡은 배우가 실제로 TV 요리 경연 프로그램의 심사위원들이 음식을 먹는 모습을 연구했다는 겁니다. 일부 팬들은 그 배우는 입술 때문에 캐스팅됐다는 농담까지 했다고 합니다. 즉, 한국 배우들이 보여주는 섬세한 연기와 디테일 하나하나가 해외 팬들에게까지 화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뉴욕타임스는 또 한국의 요리 경연 프로그램들에 주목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장르를 한국의 효자 콘텐츠라고 불렀습니다. 대표적인 게 비빔밥 장면입니다. 제작진은 궁궐의 화려한 요리가 아니라 백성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단순하면서도 진정성 있는 음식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바로 비빔밥이었죠. 여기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참기름 대신 브라운 버터를 사용해 고추장의 매운맛을 부드럽게 다듬은 겁니다. 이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남겼습니다. 이에 폭군의 셰프에 푹 빠져버린 해외 유튜버들의 리액션들이 아주 화제인데요.
Mm-mm.
Ugh. No, <laughs> imagine it. She poisoned herself.
그래도 네가 반상의 법도는 아니.
Social orders and manners.
반상의 법도? 우리 공주님.
I would treat him the same exact way.
공주?
불금씨도 매워?
Oh, so back in the day, they didn't have spice like that, huh? Okay. Now all, like, I don't know about all, but a lot of Korean food is very spicy.
둘 다 먹지 마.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아니요, 괴롭고 막 그랬는데요. 이 뭐랄까 이 매운맛이 가시니까 그 겁나게 땡겨불고 그 조금 맛있어졌어라. 야, 지가요 태어나서 먹은 거.
That is how gochujang is. It's spicy, but like once the spiciness subsides, it is just very flavorful. His mama,
할마마밖에 혼났다고 수레를 걸러서야 되겠습니까?
That's his mama.
헤아리는 사람입니다. 헤아리고 하늘을 헤아리고.
Sign. Was that like a bone broth?
나으리도 쪼까 한 사발.
Oh.
됐어, 안 먹을 것 같아. 주지 마.
Is this a bibimbap? Like makeshift? Wait, what was the menu again? Gochujang butter bib. Yeah. <laughs> Of course. Oh my gosh. Oh my god, that looks so yummy.
일류 프렌치 비빔밥이지.
비빔밥.
Gosh, she doesn't realize it, but this is kind of bad because she's rewriting history. Possibly.
아, 모르겠다. 자. 아.
Eat it! Go on. You're gonna love it.
어때요?
<laughs> Oh, it's too spicy for him? Maybe they didn't have spice before. Oh my god, he's actually not taking another bite. <laughs> Okay. Oh, there we go.
다른
Oh my god, no. Bless. Oh, bless. Oh gosh. He hasn't been fed good food like that.
We are going to cook. God, she's really good with a knife. Wow.
이렇게랑 고아갖고
<gasps> That looks so pretty. She's trying to feed the king in the mouth.
널 어찌 믿고.
아, 빨리요. 나 팔 아파요.
Oh, is he afraid that it's like poisoned?
먼저 기미하거라.
Right. That's a custom. I forgot.
커튼 번들으라.
Guys, that looks so good. Can you
간장 대신 뭘 넣은
hear? Ah, please.
저 여간이 마음 바뀌면 금방 없어져.
<laughs> This fool will finish it all.
What's going on? Can he not? I think you have to open your mouth a little bit more.
다시 푸거라.
Oh my god, he not open his mouth wider than that? The fire? Is it spicy?
네가 기어이 나를
안 매워. 맛있기만 한데?
지는 먹을래요. 아, 이것이
Gochujang wasn't a thing back then, apparently.
주저를 멈추지 마라.
He's kind of cute when he's not looking mean and everything. Oh.
다른 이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입니다.
Oh, maybe her food is reminding him of his mom as well.
여러분, 흥미로운 점은 여기서 또 드러납니다. 한국 시청자들 중 일부는 드라마가 연산군이라는 역사 속 최악의 폭군을 모티브로 삼았다는 점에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해외 시청자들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역사적 사실 여부가 아니라 음식, 로맨스, 타임슬립이라는 판타지적 요소였습니다. 이게 바로 글로벌 시장이 한국 드라마를 소비하는 방식이자 우리가 앞으로 더 크게 나아갈 수 있는 길입니다. 뉴욕타임스의 에릭 김은 한 걸음 더 들어가 이런 평가를 남겼습니다. 요리 장면보다도 먹는 장면이 더 영화적이었다. 매주 긴장감을 풀어내는 유머의 공간이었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드라마가 맛있어 보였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음식을 바라보는 한국적 감각, 먹는 행위에 담긴 인간적인 따뜻함이 전 세계인들에게 울림을 줬다는 뜻입니다. 폭군의 셰프의 성공은 하나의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제 K-드라마는 단순히 로맨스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음식이라는 보편적 소재, 역사적 상상력, 그리고 현대적인 연출 감각을 결합해 새로운 장르 실험조차도 세계 시장에서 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폭군의 셰프 같은 실험적 시도가 앞으로 K-드라마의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로맨스와 액션이 주류를 지킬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정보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